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이스라엘을 바알 숭배로 이끌어간 가장 악한 왕이라고 평가받는 아합 왕 시대에 엘리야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이 아합 왕은요, 열왕기상 십육 장에 그가 왕위에 오른 것을 시작으로 이십이 장까지 아합의 이야기가 비중 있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통치 기간 동안 그는 이스라엘 역사상 전례 없는 깊은 죄의 구렁텅이로, 타락으로 빠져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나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선지자들도 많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엘리야와 엘리사, 또 이름 없는 선지자와 또 다른 선지자, 그리고 오바댜가 숨, 숨겨준 백 명의 선지자 등 많은 선지자들이 이 아합 왕 시대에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악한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이 계속해서 등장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아무리 타락해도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은 여전히 끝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포기하지 않으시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셔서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말씀하시는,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오히려 이 더 악한 시대에 하나님의 사랑이 더 진하게, 강하게 드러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엘리야가 등장해서 이 아합 왕에게 경고를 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먼저 일 절에 보시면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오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자, 가뭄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바알, 바알과 아세라, 이것을 음란하게 섬기고 있던 아합 왕에게, 그리고 온 이스라엘 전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죄를 가볍게 여겼다 그랬어요. 죄를 가볍게 여기는 세대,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우상을 음란하게 섬기던 그 시대적 상황 가운데 이 엘리야 선지자는 아합 왕에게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내가 섬기는 살아계신 하나님 여호와라고 선포하죠. 그러면서 가뭄을 선언하는데요. 이것은 아합이 섬기는 바알 왕과의 영적 전쟁의 선포입니다. 바알 숭배에 대해서 정면으로 맞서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 바알 신, 신은요, 이 천둥과 폭풍의 신으로 비를 내리고 또 풍요를 가져다주고 가축을 번성하게 하는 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바알을 섬기는 것은 농경사회에서 비는 필수적인 것이죠. 그러니까 비가 오지 않으면 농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주민들은요, 이 바알을 섬기면서 이 바알이 비를 내린다. 사실은 이 바알의 비는 이 바알의 정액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섬긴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바알을 섬기는 게 아니고요. 이 산당, 신전 안에서 음란하게 거기서 어떤 그 음란한 행위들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늘에서 이 바알 선지자가 그 장면을 보면서 흥분해서 정액을 뿌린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알을 섬긴다라고 하는 것은 이 지금 세대가 얼마나 음란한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음란하게 바알을 섬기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 엘리야 선지자가 가뭄을 선포하는 것은요, 이것은 이 바알 신과의 영적인 전쟁을 선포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엘리야는 살아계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바알이 살아있는 신이 아니다. 바알은 우상일 뿐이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다. 그리고 비를 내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천지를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시다. 그것을 선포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의 예언대로 가뭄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영적 전쟁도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세계에서는요, 치열한 영적 전쟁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정신세계를 지배하는 악한 영들은요, 하나님이 아닌 허무한 것들이 하나님처럼 숭배받도록 우리 정신을 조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헛된 우상들이 내 삶을 책임져 줄 것처럼 그렇게 오해하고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우리 정, 어, 정신세계 안에서 끊임없이 미혹하는 영들이 역사하는 것들입니다. 생명도 없고 능력도 없고 아무런 가치도 없는 것들이 마치 그것이 모든 것인 것 마냥 그것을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그리고 허무한 우상에 우리 마음을 빼앗기도록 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오직 천지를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며 이 땅에 햇빛과 비를 내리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만이 전능하신 분이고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분이며 위대하시고 크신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깨우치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죠. 이 치열한 영적 전쟁은 오늘날도 동일하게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사이에서 일어나는 역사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요, 먼저 전능하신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은 온 우주를 주관하시고 비를 내리시는 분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비는 오지 않을 것이다. 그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은요, 하나님은 작은 새 한 마리도 주관하시는 분이시다. 그것을 또 오늘 말씀을 보여줍니다. 아합 왕을 향해서 영적인 전쟁을 선포하고 가뭄을 예고한 선지자는 숨습니다. 왜 숨습니까? 이제 아합 왕이 그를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숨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숨기십니다. 그래서 그릿 시냇가에 숨기시고요. 거기서 시냇물을 마시게 하시고 먹을 것은 까마귀를 통해서 공급하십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육 절에 보니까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하늘의 비도 멈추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하늘이, 하늘이 열리고 비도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작은 새 한 마리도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천지의 창조주이심이 드러나는 장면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도 그렇게 말씀으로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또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까마귀를 통해서라도 공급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하나님은 하늘문 여시고 우리 삶 가운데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이 까마귀라고 하는 존재는요, 이 신명기에 보면 부정한 짐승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정한 짐승을 통해서 엘리야를 먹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럼 왜 하필이면 까마귀일까요?
여러분, 이것은요, 이 고귀한 존재, 가장 높은 인간, 인간 중에서 가장 높은 존재인 왕과 비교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왕은 어떻게 합니까? 가장 신분이 높고 또 고귀하다고 알려진 이 왕은요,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비천하고 가장 부정하다고 여겨지는 이 미물인 까마귀를 통해서 이 까마귀는 하나님의 사람을 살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왕은 버리셨는데 까마귀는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을 살리는 데 사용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굉장히 큰 교훈을 던져줍니다. 부정한 짐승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선지자를 도우시고 공급하시는 도구로 사용하셨다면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내 처지와 형편과 내 배경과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이 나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나 같은 게 어떻게 쓰임 받겠나? 나 같은 게 무슨 자격이 있나? 하나님이 나를 쓰시겠나? 여러분, 그런 생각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은 까마귀도 쓰시는 분이에요. 부정한 짐승도 들어 쓰셔서 하나님의 사람을 먹이시고 공급하시는 도구로 사용하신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은 반드시 들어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형편과 내 처지를 비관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를 쓰시면 나도 사용될 수 있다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시겠다 결정하시면요, 우리의 상황과 형, 형편에 관계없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 목사님들은요, 까마귀가 이 부정한 짐승인데 어떻게 까마귀가 갖다 주는 것을 엘리야가 먹었을까? 네. 그래서 이 까마귀를요, 원어적으로 보면 이 그 히브리어 원어에 보면 이것이 까마귀가 아니라 뭐 나그네, 예, 이방인 이렇게 또 해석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 까마귀가 아닐 거야, 사람일 거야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더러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어, 하나님은요, 내 생각 안에 가두려고 하는, 하나님을 내 생각 안에 가두려고 하는 그런 인간적인 시도예요, 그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요, 하늘을 닫으시면 여실 분이 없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비도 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햇빛도 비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까마귀도 하나님의 사람을 살리는 도구로 사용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엘리야가 선포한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우리도 이 세상을 향해서요, 세상의 흐름과 세상의 풍조에 따라서 휩쓸려 그냥 생각 없이 의식 없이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이 바벨론 제국과 같은 이 음란한 세대에 맘모니즘, 돈이 최고고 돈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이 시대에 돈이 우리 인생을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삶을 책임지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그것을 영적으로 선포하시면서 이 세상과 영적으로 전면 전쟁을 선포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럼 어떻게 살아갑니까? 하나님이 공급하십니다. 하나님이 먹이십니다. 세상은 온갖 편법과 불법과 인간적인 방법, 사람을 죽여서라도 내가 그 사람을 밟고 딛고 올라서라도 내가 성공해야 되고 내가 돈을 내 손에 쥐어야 하는 그런 이 세상의 풍조 가운데서 말씀의 원칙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그렇게 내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도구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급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간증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하나님 살아계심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음란한 세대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승리하는 하나님의 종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그 기도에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 삶의 모든 막혀진 문들이 열려지며 까마귀를 통해 먹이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